천오백억 정도 써가지고 우리가 어떤 정도를 가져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조금 목표치를 잡고 진행을 해볼 거예요. 왜 목표치를 잡느냐? 그냥 무작정 올리는 게 아니라 내가 어디 정도를 목표로 하고 템 세팅을 하느냐가 굉장히 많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천오백억, 천오백억 정도 세팅이기 때문에, 세팅이기 때문에 제 목표는 신어 어헬 이렇게 잡겠습니다. 천오백 정도 하면은 요새는 아이템이 잘 뽑히기 때문에 조금 뭐랄까 좀 고효율을 볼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사야 되는 것들 좀 나열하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은 첫 번째로 명중을 천사백을 뽑아야 돼요. 적어도 한 넉넉하게 천사백오십을 뽑아야 되는데 이것들은 뭐 일정 내실이 내실 필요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크라운, 크라운, 뭐 여기에다 신조, 신조, 그리고 relic 이런 것들, 뭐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커프 이런 것들로 조금 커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뭐 다른 것들은 좀 더디게 된다라고 해도 크라운, 신조 요 정도는 꼭 해주셔야 되고, 뭐 추가적으로 여기 있는 뭐 재분배도 한번 해주시면 좋을 수가 있어요. 지금 덱스가 좀 많이 낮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해주신다라고 하면 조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현재 상태는요, 어, 우리가 사 차 각성이기 때문에 오 차 각성은 나중에 미룰 겁니다. 왜냐하면 천오백억으로 무리하게 오 차 각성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꼭 해야 되는 것들만 좀 적어 볼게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땐, 어, 연마 강화는 무조건 마스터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회수적인 측면보다 게임을 좀, 좀 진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이기 때문에 좀 게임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연마 강화는 무조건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어비스 라인은 아니고, 어, 아마 떡 아킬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볼 건데 견적 한번 내볼게요. 일단은, 음, 떡 아킬 오 셋 이렇게 한번 달려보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왕국 갑옷, 왕국 갑옷 달려보고, 그리고 효과, 그리고 아, 리, 무기 리스트, 아, 손목 해야겠다. 손목, 어, 효과, 싱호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 어, 아티팩트 넣어야 돼. 아티팩트. 맨날 어, 아티팩트 이런 식으로 해서 세팅을 좀 해볼 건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백억 정도 잡을게요. 이백억 정도 잡을 거고요. 실제로 이제 아킬셋은 내가 직작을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뭐 단가가 괜찮기 때문에 요거 요렇게 이백억 정도 잡고 왕국갑옷 삼십억 정도 잡겠습니다. 무기는 현재 시점에서 좀 저렴하게 가면 좋기는 하는데 좀 이왕이면, 이왕이면 아킬루스 한 개 무기 가면 좋습니다. 약 삼백억 정도 잡아볼게요. 손목 같은 경우에는 아킬루스 라인으로 간다라고 하면 약 한 백구십, 백구십 미만일 거예요. 백구십억 정도 이렇게 잡아보고요.
효과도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 오십육 배 정도 잡아서 한 백이십억 정도 잡고요. 아티팩트는 뭐 여유가 되면 한 개작을 가지만 여유롭게 한 이십억 정도 잡고요. 칭호는 신묘한, 신묘한에서 한 구억 정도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하고 연마 강화 요새 한 팔십육억 정도 하죠. 팔십육 곱하기 오에서 사백삼십억, 사백삼십억 이런 식으로 좀 잡고 한번 견적해 볼게요. 사백삼십, 이백, 삼십, 삼백, 백구십, 백이십, 이십 더하기 구 하면 정확하게 요렇게까지 생-, 세팅을 하면 백, 천이백구십구억이 나옵니다. 천이백구십구억 요렇게 정도 이렇게 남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이 정도만 가도 굉장히 낭낭하게 게임을 하실 수 있고, 그러면은 우리가 차액이 한 이백억, 차액이 한 이백억 정도, 예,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는데, 지금 하신 것처럼 뭐 아크론의 참력 칠십억이라고 한다면 요 차액 이백억으로 뭐 여기는 아티팩트를 올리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 그것들은 뭐 여기다 플러스 뭐 오십억 해가지고, 음, 왜냐면 아크론 참력 써도 됩니다. 예, 아크론 참력을 써도 괜찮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금 올라가도 될 것 같고, 뭐 여기에서 칭호를 더 올린다는 건 조금 무리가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어, 나중에 꼭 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음, 보자. 아바타 강화 안 했잖아요. 그쵸? 아바타 강화 이거 넣을게요. 아바타 강화는 요새 이제 십자으로 넣는다라고 하면 삼, 오, 십오에다가 어, 십오니까 약 한 십, 어, 십칠억 정도 잡을게요. 아바타 강화 십칠억 정도 잡고, 아마 카드도 없으시지 않을까 싶거든요. 카드, 그쵸? 카드는 아직 십 랭크 카드밖에 없으시기 때문에 뭐 급하진 않지만 수속성 카드 정도는 있으면 좋거든요. 어, 그래서 그냥 요거 넉넉하게 잡아서 그냥 작 안 된 거, 작 안 됨 뭐 한 십억 정도 이렇게 잡을게요. 그리고 작됨, 작됨은 한 육십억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견적은 맞을 겁니다. 그럼 차익 이백억 안에서 다 포함이 되죠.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은 여기에다가 플러스 알파에서 카드까지 산다고 하면 육에 십칠에다가 오십 하면은 백이십칠억. 그쵸? 백이십칠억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차익이 요거니까 요 정도만 더 추가하면은 뭐 일단은 다 된다. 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바타 강화는 기간제예요. 기간제인데 일단은 우리가 주스탯이 너무 낮아도 안 되니까 연마 강화를 하더라도 조금 더 주스탯을 한 달이라도 십칠억에 올릴 수 있다라고 하면 그거 진짜 좋거든요. 무려 오십이나 올라갑니다. 오십이란 수치는 어마무시해요. 그래서 여유가 되는데 일단 맞출 걸 맞췄는데 안 한다라는 거는 조금 이제 무리가 있고요. 그리고 왕국 갑옷 여기에다 좀 오버될 만한 게 이제 십이 강작, 십이 강작 좀 해야 되니까 여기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게 약 이십삼억 정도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한 백오십억 정도 하니까 이거 다 하면 오십억 정도 남을 것 같습니다, 본주님. 그래서 그걸로 뭐 물약값 하셔도 될 것 같고, 뭐 그걸로 이제 듀얼 부스트 정도 구매하셔서 나중에 이제 신조의 정, 신조의 둥지 가셨을 때 조금 좀 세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견적안을 받고요. 예, 견적안을 받고 이대로 좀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아무래도 저렴한 것부터 칭호부터 살 건데요. 일단 신묘한 보겠습니다. 신묘한 백이가 와, 십일억이야? 야, 씨, 올라가긴 했네. 올라가긴 해서 일단은 어, 좀 이억 정도? 이억 정도? 어, 근데 지금 매물이 없으니까 이거 구매하도록 할게요, 본주님. 일단 게임 하셔야 되니까. 일단 게임 하셔야 되니까 요대로 그냥 조금 오버가 돼도 구매를 할게요. 왜냐면 좀 다른 데서 이득을 볼 수 있으니까. 예, 괜찮으시죠? 예, 어차피 한, 한 삼억, 이억 정도, 이억 정도 차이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신묘한 제일 저렴한 거 없잖아, 그지? 신묘한 백이 어, 일단은 칭호 딱 무조건 써야 되니까, 아, 이거 쓰겠습니다. 이거 이거 됐어. 일단 신묘한 칭호 이거는 뭐 십, 십이억이라고 쓰겠습니다. 십이억에 구매가 완료됐고, 그러면 아켈로스 리스트 볼게요. 있었으면 좋겠다. 없나 보다. 아, 이거 또, 또 없다, 매물이. 본주님 없습니다. 아, 없어요. 없어. 그럼 그렇지. 일단 이거 없다. 백구십억이면 살 것 같은데, 그러면 효과 보겠습니다. 피닉스. 피닉스 한번 보죠. 피닉스는 요새 그래도 가격 괜찮거든요. 괜찮게 잘 빠져요. 팔십이억. 보자. 아, 팔십이억. 어, 팔십이억? 팔십이억에다가 자, 백이 인챈트 주문서 십이 작이 얼마야? 십이 작이 없네? 아, 있네, 있네, 여기. 구억? 구억이면 나쁘지 않은데, 가격? 어, 구억이면 세 개 들어가니까. 삼, 구, 이십칠. 이십칠에 더하기, 그쵸? 어, 구 점 오 더하기, 구 점 오 더, 곱하기 삼. 삼 하면은 이십팔 점 오에다가, 이십팔 점 오에다가, 음, 보자고. 팔십이. 어, 팔십이 더하기 팔십이 하면, 오, 이거 괜찮네. 그 본주님, 요거 사겠습니다. 지금 보면은요, 피닉스 이거 오십육 배 쓰셔야 되는데, 어, 지금 봤을 때 팔십이억이잖아요. 이, 보통 구십억에 올라오는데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십이짜리 사가지고, 예, 이거 살게요. 예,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 일단 우리 백이십억 생각했는데, 일단 뭐 백십억이면, 예. 요거는 뭐냐면 이합이에요, 이합. 이합이고, 요거는 일합이니까, 일합이니까 여기에 사가지고, 이건 십이 주무로 만들게요. 음, 팔십이억 오천이면 또 잘 보고 사야지. 요거, 음, 맞지? 어, 삼합. 음, 아무튼 어느 운 좋은 분이 또 성공하셨네. 일단 이거 사고, 백이 인챈트, 백이 인챈트 주문서 일단 십이 배짜리 사겠습니다. 가장 저렴한 거. 아, 이게 저번 주보다 조금 일억 정도 올랐어요. 그래서 일단 이거 세 개 살게요. 근데 십이 배 해야 되거든요, 무조건. 어, 일단은 요거까지 다 계산을 해서 자, 이게 제일 싼 거 맞죠? 잘 보고 사야 됩니다. 더 싼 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없어요. 이게 제일 저렴한 거니까 어, 이거 세 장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면 괜찮게 잘 샀어요. 그리고 무기 보겠습니다. 무기 아퀼루스 소드, 소드 쉐이프. 이거는 잘 봐야 돼요. 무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취소했어요? 아이, 죄송합니다. 버튼을 잘못 눌렀나 봐요. 자, 일단은 <laughs> 무기가 굉장히 많네요. 무조건 십이 강 사야 되는데 한 개작 갈 겁니다. 이거 사야 돼, 이거. 그러니까 이백칠십오억짜리가 음, 아, 죄송해요. 왜 차이가 나나 봤어요. 그래서 이거 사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가장 가성비로 괜찮고, 어차피 심해칼은 뭐 십일짜리 쓰시다가 나중에 팔 때 갈으셔도 되니까 요 정도 하시고, 수수성에다가 요거는 갈아야 돼요. 장비 강화 추대면 좀 돌리셔야 될 것 같은데 요거는 뭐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강대작으로 들어가고 룰도 돌려져 있고 뭐 어빌도 괜찮고 요걸로 사겠습니다. 한 번 더 보고, 아, 오케이, 이걸로 가자고. 이백칠십오억 바로 구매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백칠십. 일단 웬만한 거 다 했으니까 아, 푸시키의 디펜시오, 아, 푸시키의 참력 하면은 지금 세 개가 있잖아요. 칠억 정도. 근데 이걸 굳이 살 필요가 없잖아. 그러면 이걸 직접 올리는데 들어가는 비용을 좀 봅시다. 예, 우리가 만들어도 되잖아. 그럼 본주님, 요거 그냥 이거 직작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없으니까 매물이 이십, 이십팔 더하기 이십팔 곱하기 이십팔 곱하기 이 해서 오십육에다가 칠 하면은 여기다가 파는 거 칠 때리면은 육십삼이거든요. 육십삼에다가 음, 그러네 그러네. 이거는 한번 직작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직작으로 가시죠, 본주님. 예. 이거 어차피 저 만들러 가면 되거든요. 예. 예, 직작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팔십억보다. 예. 그럼 이거 직작 일단 한번 만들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크론 요새로 가면, 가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예, 여기 가서 퀘스트 보면은 아크론의 참력이 있어요. 그럼 여기 아크론 요새 문양 있죠? 요걸 쓰면은 바꿔줍니다. 쉽죠, 쉽죠? 그래서 아크론 요새 문양 두 개만 사겠습니다. 예, 이러면 되지. 쉽죠? 예, 그래서 요거 두 개 이렇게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크론 요새 문양 두 개. 아, 오케이. 아크론 요새 문양 두 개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퀘스트에서 아크론의 참력 맞죠? 요거 아크론의 참력 두 개 해가지고 수락 해서 완료해주면은 제작이 됐습니다. 쉽죠? <laughs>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행입니다. 퀘스트 깨셔가지고 아크론의 참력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자, 일단은 다시 넘어가 보자고. 시드 자두 충전 좀 해놓을게요. 아, 너무 아깝다. 아, 이래서 아, 템 세팅하는 게 너무 아쉬워. 예, 완성이 안 돼. 맙소사.
아니, 너무 아깝잖아. 아니, 이게 왜냐면은 어, 결국은 신나게 신나게 만들어 놓고 이게, 이게 뭐 안 되니까. 예. 뭐 직작이 어려운 거는 아닌데 일단은 좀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은 본주님께서 또 한계작도 고민을 하셨기 때문에 음, 혹시나 나중에 또 직작을 희망하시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작은 금방 해요. 직작은 금방 해. 예, 일단 이거 인챈트해서 헤드, 마무리 해드릴게요. 음, 오케이. 한방 금방 됐네. 아이고, 축해네. 예, 축해네, 축해네. 그래서 예전에는 직작하는 게 무조건 손해였는데 완전 손해는 아니에요. 완전 손해는. 근데 이제 룰 돌리는 데에서 조금 멘탈이 나갈 수도 있어요. 멘탈이 찍힐 수도 있다. 룰 돌리는 데에서. 음, 일단은 뭐 이거 인챈트 마무리할게요. 음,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만약에 스스로 하신다라면 좀 위험할 수도 있고, 가장 편하죠. 일단은 완성되어 있는 걸 사는 게 가장 좋아요. 무조건 좋아요, 그게. 음, 그게 가장 좋지. 근데 이제 기다려야 된다는 점. 그리고 이제 혹시나 사기당할 수도 있으니까 꼭 조심하시고요. 예. 일단 이거 쭉 눌러볼게요. 이거 빨리 인챈트 성공하면 좋겠다. 빨리 오억 안에 다 되자. 일단 이거 인챈트 마무리해서 오십육 배 피닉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케이. 오, 오억 안에 끝나겠는데 형님들. 오, 잘 되고 있어요. 일단 오, 완전 잘 됐다. 야, 씨. 이게 직작의 맛이지. 직작의 맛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속성도 좀 박아줄게요, 본주님. 어, 제가 하는 거는 다 필요한 것만 하는 겁니다. 속성 무조건 있어야죠. 무조건 수속성 박아주고요. 야, 오십육 배 피닉스가 이렇게 쉽다. 아크론의 참력, 요것도 수속성 무조건 박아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아크론의 참력은 좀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되는데 이거 한계치를 좀 볼게요. 자, 아크론의 참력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 max네. 자, 이거는 본주님께서 나중에 떡작으로 쓰셔다가 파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다가 상속을 하는데 굳이 상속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크론의 참력은 그냥 잠깐 스쳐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저라면은 그냥 여기다가 십작 십작 해가지고 그냥 도강도강 쓰다가 나중에 팔구 아크론의 참력 defensive로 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이 재료를 통해서 그냥 올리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뭘 할 거냐, 리프만 몇 개 돌릴 겁니다. 지금 보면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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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크가 만땅이네. 명크 잠겠습니다. 아니야, 처음부터 잠지 말까? 어, 명크 어차피 하니까 어차피 배기가 중요하잖아요 형님들, 그죠? 배기가 중요하니까 이거 배기랑 명중만 일단 막 max로 찍는 걸로 해갖고 이거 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음, 안 잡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눌러볼게요, 그냥. 이거 무조건 이십은 찍어야 돼요. 이것 때문에 이제 직작을 했을 때 돈이 많이 들 수 있는 거라서 몇 번만 해야 되는지 볼게요. 무조건 해야 되니까. 일단 무조건 백이십 찍어야 돼요, 이거. 아, 아깝다. 일일팔, 일일칠. 아, 제발. 아, 이게 돈이 많이 먹어요, 진짜.
이게 빨리 돼야 돼. 그러니까 롤 돌리는 게 이 말이에요. 매직 리폼이 이게 내가 직작을 했을 때 이 백이공은 무조건 max를 찍어야 되거든요. 돈이 쭉쭉 나가요, 여기서. 어, 한 번에 오백만 원이야. 안 할 수 없거든요, 이거. 어떻게 안 하겠어, 이걸. 무조건 해야지. 야, 치사하다, 야. 빨리 좀 돼. 음, 제발. 아, 여기, 아, 아. 이게 진짜 안 되죠, 치사해. 이게 꼭 이게, 이게 조금 조금 갖고 장난쳐요. 예. 아, 이억 안에 됐으면 좋겠다. 아, 제발. 일일육, 일일팔, 일일일공구. 제발! 팔십일. 조금만 더 눌러보겠습니다. 근데 무조건 끝내야 되긴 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아, 까비! 야, 씨, 백이가 나와야 된다. 그러니까 얘 무조건 되는 것도 아니라서, 아, 이게, 이게 무섭거든요, 사실. 이것 때문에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건데. 근데 일단 나쁘진 않아요, 이거. 아크론 참력은 만들어도 괜찮습니다. 아, 제발. 아, 지금 주작 아닙니까, 이거? 아, 이거 너무 안 나와. 아, 잠깐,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진짜 웃기죠? 아, 백이만 한 번, 백이만 안 나와. 아니, 근데 이게 무조건 해야 돼, 이게. 무조건. 이게 백십팔은 괜찮을 것 같잖아요. 아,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이거는 공짜로 먹는 거라 타협을 할 수가 없어요. 무조건 해야 됩니다.
버그 아닙니까, 이거? 아, 진짜 버그 아니야? 와, 아, 제발! 본주님, 이거는 제가 죄송스러워서 더 이상 못 누를 것 같아요. 아, 이게 제가 육억째 눌렀는데요. 거의 한 팔억 넣었잖아요. 근데 이십이 안 뜹니다. 인체는 진짜 싸게 잘 됐거든요. 인체는 말도 안 되게 잘 된 거예요, 본주님. 원래 이렇게 잘 되지 않아요? 예, 아, 제가 인챈트는 잘하니까 인챈트만 눌러드릴게요. 아, 이, 이게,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야, 이 백이십이 어떻게 그렇게 안 돼? 백십팔이 최고 기록이죠? 근데 아까 세 번인데 한 이억에 뛰었잖아요. 그럼 진짜 개선방한 겁니다. 야, 이거 멘징했네, 본주님. 본주님, 아, 인챈트가 잘 되네요. 예, 인챈트가 너무 잘 돼요. 아, 이거 개사기네. 본주님, 한 번만 더 도전하면 안 될까요? <laughs> 아, 본주님, 인챈트가 너무 잘 되니까요. 우리 한 번만 둘러볼게요. 아쉽잖아요. 일단은 개이득 봤어요. 솔직히 이거 두 번 성공하는 기대값이 한 칠억 정도 되는데 여기에서 이득 봤으니까 어, 여기 한 번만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 예, 그거 오케이 오케이. 좀만 해볼게요. 이게 너무 아쉽잖아. 될 것 같아요. 뭐 느낌이 왔어. 바로 갑니다. 제가 여기 있는 거 사억 안에 해보겠습니다. 사억 안에 바로 해보겠습니다. 아니, 어렵지 않아요, 본주님. 예, 바로 됩니다. 믿으세요. 믿으십시오. 백. 이제 올라갈 길만 남은 거죠. 예, 올라갈 길만 남았어요. 예. 백십오 좋아요. 어, 어. 오, 백십오 다시 왔어요. 한 계단 주춤했지만 어, 한보 후퇴. 이것은 아씨, 욕 나오네. 욕 나오게 하네. 자꾸 자꾸 이렇게 밀당해요, 저랑. 아니 왜 왜 왜 왜 왜 이게 락 걸렸나? 왜 백십팔을 넘어가지를 못해? 아니 백십구도 안 나와.
허! 괜찮아. 한 번에 올라갑니다. 백이십! 올라갑니다. 허! 제발. 아, 아, 아. 하지 말 걸 그랬나? 아, 될 것 같았는데. 아, 아니, 락 걸렸나봐. 아, 이거 봐! 아니, 아니, 말도 안 되죠. 아, 이게 참 웃픈 일이야. 왜 백십팔 넘어가지 못하는 거야. 아, 제발 끝내자. 아, 아, 이거 봐. 락 걸렸나봐, 여러분. 아, 일일팔만 나와. 아니, 뭐 말이 돼, 이게? 아, 몇 연속 일일팔이야? 아, 진짜. 아, 잠깐만. 아. 아, 제 이억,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포기하지 마. 돼. 어, 됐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어요. 됐습니다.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이구, 됐어요, 드디어. 어휴, 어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면 옵션이 지금 보면은 조금 낮잖아요. 이런 거 조금 몇 번만 더 누를게요. 왜냐면은 그 다른 건 필요 없는데 물방이라든지 마방, 명중, 크리는 조금 해주는 게 좋아요. 이거 조금만 누를게요. 있으니까. 잘 될 때 해야지. 아씨, 큰일 났다. 아, 일단은 명중이 십사긴 한데, 아, 명중 크리는 가져가는 게 좋으니까. 아씨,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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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할까? 오, 좋아, 됐어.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아, 이거면 인정이다. 형님들 이건 솔직히 인정이다. 잘 나왔다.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이득 봤다. 아, 마음에 들어. 솔직히 크리가 좀 하나 떨어져도 되잖아. 마방 한 칸 괜찮아. 이 정도면 깔끔하지. 아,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아, 결국은 가져가네. 아킬로스 리프트가, 아, 거기에 이제 부가작을 한다는 게, 아, 참 이제 좀 까다로워요. 까다로워. 실패하면 이제 골로 갑니다. 실패하면 이제 골로 가기 때문에, 아, 심심한데 만들어 볼까? 이야, 이것도 승부사, 승부사 기질 보시네. 아, 한번 대장장이 한번 해. 대장장이, 늑장장이 한번 해. 네. 이거 하면 대박 날 수 있어요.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삼십억! <laughs>